양정균님, 오현진님, 우리 또 이 방송 끝날 시간 다 됐는데 그래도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우리 게스트 하태춘 가수님 그리고 가수 제니, 그리고 제니와 함께 브이로그 활동하는 어, 제니와 베니 어, 페이지를 어, 채널을 함께하고 있는 베니 분 함께 모셔서 어, 방송해봤는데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두 어, 함께 해주시는 우리 게스트분들 앞으로의 계획과 또 뭔가 이렇게 자랑, 홍보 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희, 아, 알콩달콩 예술단은 저희들이 원 창단할 때, 아, 마음 먹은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음,
어, 어, 저도 가수 활동을 하지만은 힘들게 가수 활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몸을 아끼지 않고, 어, 그리고 우리 가수분들이 편한 무대에서 홍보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려고 제가 많이 노력을 합니다.
음,
우리 그 가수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 아, 진정 뜨고 싶고 <laughs> 스타의 길로 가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우리 무대로 오면 꼭 이루어집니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지금 이 예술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 확신을 가지고 정말 그게 포인트네요, 진짜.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예.
그럼 알콩달콩 예술단 공연을 보러 가려면 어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저희들이 주로 인천 월미도하고 부천 북마루 광장 쪽에서 하는데, 이번 또 구정 때도 저희들이 시민을 위한 노래자랑, 저희들은 이제 노래자랑을 해도
인천 북마루 광장. 오,
음.
시민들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저, 전혀 참가비도 없습니다. 저희들이, 어, 가수분들이 손수 준비한 선물로 상품도 드리고, 어, 그야말로 이제 아무 부담 없는, 어, 그런,
와, 어, 어,
음, 주로 주로 주말에?
어, 공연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오일 날 갈매기 올, 예, 그렇습니다.
아, 이십오일날 갈매기 홀에서.
예, 저 설날 맞이, 어, 대잔치를 갈매기 특설 무대에서 하고, 이십육일 날은 또 부천 남부광장에서 또 시민들을 위한 노래자랑을 이틀에 걸쳐서 합니다.
네, 갈매기 특설 무대라는 곳은 월미도에 있는 곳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죠?
아,
예.
예.
네.
그래요. 다 우리 제니 씨.
아,
네, 오늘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희 너튜브 채널 제니, 베니 많이 육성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베니 씨도 짧게 인사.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네, 나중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우리 다시 한번 또 게스트로 모셔서 더 많은 얘기 나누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어느덧 시간이 또 이렇게 짧게 지나가네요.
감사합니다.
배서연 씨의 노래 끝으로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네.
내 사랑아 들려드립니다. 권노야만과 였습니다.
써니의
가요톡톡이었죠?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에 하면 어떻게
네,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오빠가 써니의
수고하셨습니다.